안녕하세요. 김덕배입니다. 아시안컵 조별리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현재 한국은 1승 1무로 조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예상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따라서 마지막 경기인 김판곤 감독의 말레이시아와 3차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 우리가 조 1위를 할 경우 일본과의 16강전이 유력한데요. 16강부터 한일전이 펼쳐질 경우 우리에겐 큰 부담이 따릅니다. 일본과의 경기를 대비하여 일본의 주요 선수들과 전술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은 해외파들 위주로 선발하여 선수단 대부분이 유럽에서 뛰고 있는데요. 그중 에이스는 레알 소시에다드의 쿠보 다케후사와 리버풀의 엔도 와타루입니다. 쿠보는 이강인과 라이벌로 불릴 만큼 떠오르는 선수이고 엔도는 리버풀에서 최근 계속해서 주전으로 나오면서 클래스를 보여줬습니다. 일본은 패스 축구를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현재는 트렌드에 맞게 전개가 빠른 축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윙어들은 좌우로 크게 벌려서 공간을 넓게 만들고 빠른 크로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풀백이 오버래핑할 때 윙어는 하프 스페이스 공간으로 파고들어서 득점 찬스를 만듭니다. 이처럼 우리 선수들은 일본의 유기적이고 속도감 있는 축구에 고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일본의 약점을 공략할 필요가 있는데요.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 일본의 주전 골키퍼인 스즈키는 기대 대비 많은 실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골문으로 많은 슈팅을 때려서 세컨볼 기회를 얻거나 골키퍼의 실책을 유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세트피스와 피지컬입니다. 이라크는 피지컬로 일본을 이겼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라크보다 피지컬이 좋지는 않지만 일본보다 좋은 피지컬의 선수가 많기 때문에 조규성, 김민재 등 피지컬 좋은 선수들로 세트피스 상황에서 골을 넣는 것이 주요한 포인트입니다. 한국이 아시안컵에서 선전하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